大家好.
大家好.
네, 선생님 오늘 저희 뭐 공부할까요? <laughs>
네, 오늘은 저희 저 음, 식사 식습관에 대해서 공부할 거예요. 그리고 참고로 저는 음식 가리지 않고 잘 먹겠습니다.
네. 음.
잘 먹는 편이에요, 모든 거.
아, 네. 저도 음식은 잘 가리지 않아요.
네.
<laughs> 네, 그러면 우리 한번 배워볼까요?
네.
네.
你喜欢吃什么？
你喜欢吃什么? 어, 무엇을 먹기를 좋아하는지 물어보는 표현이에요.
네. 네.
네.
예, 보통 이렇게 대답하시면 되는 거예요.
음.
我不挑食.
아, 挑食, 어, 음식을 가리다. 我不挑食.
음.
나는 음식을 안 가려요.
예, 그리고 我什么都吃。
그죠? 네. 我什么都吃.
네.
무엇이든지 다 먹어요.
맞아요.
그죠? 네. <laughs> 음.
네, 특히 어떤 좋아하는 음식 있을 때 我喜欢吃辣的.
음. 아, 我喜欢吃辣的.
네.
매운 것을 좋아합니다. 저는 실제로 매운 것을 너무 좋아하거든요.
아, 그래요.
<laughs> 我很喜欢吃辣的.
예. 음.
네.
아, 혹은 안 먹는 음식 있을 때 我不吃香菜。
음. 我不吃香菜. 아, 고수를 안 먹는 사람이 많더라고요.
네. 네, 특히 한국 분이 좀 냄새 좀 강해서 아, 예, 많이 안 먹는 것 같은데요.
네. 네네. 네네. 중국 사람이 깻잎 못 먹는 거와 똑같은 것 같아요.
아, 그래요?
그죠?
저는 잘 먹어요.
아, 저도 잘 먹어요.
<laughs> 네.
네, 그럼 연습 한번 해볼까요? 네.
你喜欢吃什么？
我不挑食，我什么都吃.
음. 오.
음. 그러면 어, 뭐 맛있는 이제 음식이 있었, 있을 때, 좋아하는 음식이 있을 때,
네. 네. 아, 你喜欢吃什么？
我喜欢吃辣的.
어, 매운 거?
어, 그러면 못 먹는 음식이 있을 때는요?
음.
어,
你不喜欢吃什么？你不吃什么？
음, 我不吃香菜.
좋아요.
어, 我不喜欢吃香菜.
네.
라고 대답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再见。
再见.